남광주 밤기차 야시장이잖아요.
네.
그 마스코트인 기차.
네.
그 저 반짝이는 기차가 여기에 몇 개 있을까요?
기차. 네. 저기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.
정확한 위치를 말해주셔야 되는데.
아, 이거지, 이거지. 정확한 위치.
아, 거기까지가 문제입니까?
네.
아, 여기 하나 있고요.
네.
저쪽 천변에서 들어오는 입구에 하나 있고.
네.
그리고 저기 전남대병원 앞에 그 건널목 쪽에 하나.
네. 땡. 두 번째에서 틀리셨어요.
아니에요? 여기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?
옮겼어요.
아, 옮겼어요? <laughs> 아, 옮겼어!
지금 방금 옮기신 건 아니죠?
맞은 걸로 해야 돼.
방금 옮기신 거 아니고.
내기 전에 옮겼습니다.
아, 옮겨놓고 와서 지금 문제 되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 근데 신혼의 냄새가 풀풀 풍겨요.
네, 그렇네.
얼굴에서 아까 사냥의 신부하고.
그래서 남편 지금 그 매대에 있는데, 남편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네.
네.
카메라 보시고 한번 해주세요.
아, 뭐라 해야 아, 행복하게 잘 살자.
남편.
사이 안 좋으신 거 아니죠?
뭐야?
여기 들어오는 것도 경쟁률이 좀 치열할 것 같아요.
그냥 못 들어오는 것 같은데?
그냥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
네, 일단은 그 무슨 음식을 하는지를 그 뭐 구청이랑 상인에서 볼 수 있게끔 그 뭐라 그래야 돼?
메뉴 선정할 때.
네, 그걸 내고 일단은
근데 잘 돼요?
그냥 보통
<laughs>
막
너무 민감한 질문 아닌가요? <laughs>
먹을 수 있는 뭐 공간이라든지 그런 예, 추울 때나 더울 때는 이게 덥고 춥잖아요.
아, 그렇네. 그렇네.
근데 그런 걸 막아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그 안 쓰는 공간을 그렇게 활용하면 아무래도 더 좋지 않을까.
아.
임대하는 데나 뭐.
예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떻게 오셨어요?
예. 어찌 오셨어요?
아, <laughs>
파파만두.
네.
아, 파파만두 사장님.
파파만두, 네.
아, 드디어 뭘 가져오셨구나.
네.
아, 드디어 상인분들 최초로 음식을, 네, 가지고 오셨습니다.
아.
만두에 들어간 재료가 무엇인지가 저희 이번 퀴즈입니다.
네. 이 만두?
다 뭐,
공통으로 들어간 만두.
아, 공통으로 들어간.
예, 비법.
누가 누구를 지목하신 거예요?
나 알 것 같아.
까미씨.
아, 알 것 같다고 해서 지목하셨어요, 지금.
언제 한잔 하자.
네.
순대피 만들 때 들어간 거 아니에요?
순대피?
네.
순대하고는 전혀. <laughs>
아, 지금 만두 얘기하는데 무슨 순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?
저희는 얼리지 않은 생고기에 암태지만을 들어갑니다. 예.
아, 얼리지 않은 생고기 암돼지.
아.
예, 그리고 아빠의 정성.
왔어, 왔어. 오, 뭐 생선.
이거 뭐야?
이야.
양태 아니야, 이거?
어이구.
이게 고기 이름이
맞추셔야죠. 힌트를 드릴까요?
네.
미역국을 끓일 수 있어요. 조림을 할 수도 있어요.
양태!
한 마리 더.
양태 맞죠? 양태 맞죠?
양태랑
두 마리잖아요.
양태는 맞았어. 자, 하나.
양태 맞은 것 같아요, 지금.
고등어!
너도 아니야!
뭐야.
뭐 사장님 맞추셨네. 역시 고흥분이라서 그런가.
그래, 난 정확하게 알잖아.
상품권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시장 안에 가게 세 군데로 운영하면서
세 군데나요?
세 군데나. 그러면 지금 여기 가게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희 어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머니는 한 50년 되셨고요.
아, 그럼 어머니는 과일 파시다 지금 거의 그냥 거짐 가업으로 이 생선 장사를 지금 하고 계신 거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남광주시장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 가족의 그냥 터전이네요.
그럼
남광주시장 많이 변했죠.
많이 변했죠.
네.
기차도 다녔었는데 기차도 없어지고.
제가 제 어렸을 때 기억이 여기 역사가 있었어요.
네.
역사가 있었고 거기서 제가 고흥으로 여기를 타고 어렸을 때 갔던 적이 있거든요. 지금은 이제 많이 좀 한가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 안 떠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남광주만 어떤 매력이 있어요?
매력이 있죠. 남광주만의 매력. 항상 오신 분들이 꼭 찾아와 다시 오셔가지고 그게 감사하죠. 관계기관 이제 구청이라든지 시에서 좀 소상공인 저희 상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곳에서 많은 지원들을 해주시면은 힘이 되고 보탬이 많이 되겠죠.
이제 몇 시까지 그럼 오늘 장사하시는 거예요?
저희는 항상 새벽 5시나 6시에 문을 열어가지고 저녁 7시까지 영업하고 있습니다.
어디 여행이라도 제대로 다녀오신 적 있어요? 가족들이랑? 항상 여기만 있어요.
소원입니다.
소원이시죠?
가는 길.
아, 어디 가고 싶으세요?
저희가 돈만 있으면 여행 보내드리고 싶네요, 진짜.
그러니까.
저희가 여행권을 준비했었어야 됐는데
아니, 이거 다 드리면 가까운 곳을 <laughs> 다녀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?
아, 그럴 것 같아요.
제가 여행을 보내드리려면 또 어디?
제가 한잔 드릴게요.
오늘 완전 말 많더라.
아, 제가 술을 더 먹고 나서 더 신나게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좀 아쉽거든요. 제가 더 많이 하고 더 이끌어갔어야 되는데
더 하다 와, 그냥 혼자.
야시장에서 장사할 수 있겠어?
저는 지금 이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요. 저는 못할 것 같거든요. 제가 생각에는 제가 지금 스물 후반인데 저보고 여기 와서 장사라고 하면 저는 잘 못할 것 같아요.
언제 지금 나이가 지금 30, 20.
재밌을 것 같아, 저. 오!
자, 여러분들 불쇼를 보고 계십니다. 예.
서커스야? <laughs>
너무 썰렁해서 내년에는 어떻게 제가 작은 공연이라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맞아.
저 무대복 입고 와서 멋지게 그냥 짠하고.
아,
그래요. 자, 여기서 인사드리겠지만 내년에 꼭 다시 한번 남광주시장에서 만나도록 하겠고요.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남광주 밤기차 야시장 있습니다.
맞습니다.
6시부터 11시까지.
11시까지. 그리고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지 이 남광주 시장이 더 발전되고 더 북적북적해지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그럼.
말이 필요 없어요. 그냥 이런 분위기입니다, 여러분들.
너무 좋아요. 지금 캠핑하는 것 같잖아요. 지금 분위기가 지금 막 불로 이게 올라오고 너무 좋아요 지금.
자, 남광주야시장 잘 되라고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.
박수! 예.
꼭 고생하셨어요.
번창하길 바라겠습니다.